안녕하세요. 폐전선, 폐동 매입 전문 동구리 김종호입니다. 신축년 마지막 남은 월력을 보노라면 아쉬움과 허탈함이 교차를 하네요. 그러나 좋았던 일, 즐겁고 행복했던 일만 상기하시면서 알차게 마무리하시고, 아울러 임인년의 한 걸음 앞선 성공을 위해 희망차고 꽉 찬 계획을 차분히 준비하시면서 화이팅 하시죠. 감사합니다. 잉여자재, 폐자재, 철거자재, 불용자재를 처리하실 때 꼭 연락하시면 깔끔하게 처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